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n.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죠. 자, 로그 이의 엔에이 마이너스 에이제곱과 로그 이의 엔에이 엔비 마이너스 비제곱은 서로 같은 자연수래. 이 자연수를 우리가 같은 자연수를 k라고 볼게. 그래서 이 k는 자연수. 그리고 b 빼기 a의 범위가 영보다는 크고 이분의 n보다는 작거나 같은 걸 만족하는 두 실수 에이비가 존재할 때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일단은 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얘네들이 같은 자연수 k에 대해서 얘가 얘랑 같다라는 걸로부터 로그의 정의 이용하면 엔에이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이의 케이제곱과 같다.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같다로부터 엔비 마이너스 비제곱은 이의 케이제곱과 같다라는 게 나오고, 이 주어진 식에서 에이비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좌변에 있는 에이비 자리에다가 x를 딱 넣어주면 엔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이 되면서 y는 엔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이라는 이차 함수랑 y는 이의 케이제곱이라는 상수함수와의 교점, 얘들의 교점이 곧 a와 b다 로 해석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요 왼쪽에 있는 이차 함수부터 살펴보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엔엑스로 제곱합하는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요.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을 살펴보면 x는 영과 n이 x축과의 교점이다. 그래서 영, n이 x축과의 교점. 그러면 이렇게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질 거고 대칭이 되는 대칭축은 영과 n의 중점인 이분의 n이 되겠지. 그때의 꼭지점을 생각을 해보면 f 이분의 n이 마이너스 사분의 n제곱 더하기 이분의 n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n제곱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때 꼭지점은 사분의 일 n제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y는 이의 케이제곱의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a, b인데 일단은 a와 b의 차이가 요렇대. 자, 이 사실로부터 어, 일단은 여기서 a와 b는 a와 b는 지금 y는 이의 케이제곱이라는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a, b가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럼 여기서 b와 a 사이의 관계는 음, 서로 대칭이 되니까, 지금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니까 요 길이 요 길이 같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A와 B의 중점이 이분의 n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 맞아? y는 이의 k제곱이랑 상수함수랑 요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와의 교점이니까. 그래서 A와 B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주면 이분의 n이 되고 A 더하기 B는 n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 A 더하기 B는 n. 그러면서 B는 n-a랑 같고 A는 A는 n-b랑 같다라는 게 나와. 그래서 얘를 싹 여기 부등식에다가 넣어주면 B 대신에 B 대신에 n-a를 싹 넣어주면 A의 범위가 나오는데 A의 범위가 나오는데 자, 얘로부터 넘기고 이로 나누면 A는 이분의 n보다는 작고 얘로부터 넘기고 나누면 넘기면 이 에이, 여기 넘기면 사분의 일 n이니까 사분의 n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게 나와. 즉 A의 범위는 사분의 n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분의 n보다는 작다라는 게 나와. 그러니까 뭐 이쯤에 사분의 n이 있겠지. 마찬가지로 A 대신에 n-b를 싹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가 아니지? 여기다가 싹 넣어주면 영보다는 크고 b 마이너스 a, n 마이너스 b보다는 이엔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게 나와. 그래서 이거 풀면 이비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지? 넘기면 b는 이분의 n보다는 크고 얘 넘겨서 이로 나누면 사분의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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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의 삼 n이 이렇게 있겠지. 이 사이에 만나는 교점 A, B가 존재한다라는 거. 만나는 교점 A, B가. 그렇다면 딱 사분의 일이 되는 사분의 일이 되는 함수값 사분의 일이 되는 함수값 아 사분의 n 사분의 일이 되는 함수값 구해보면 f의 사분의 n은 마이너스 사분의 n 곱하기 사분의 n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n. 그래서 십육분의 삼 n 제곱. 얘가 십육분의 삼 n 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n이 x가 사분의 일 n일 때. 따라서 이의 k제곱이 이의 k제곱이 사분의 어, 이, 이의 k제곱이 십육분의 삼의 n제곱보다는 커 나왔고 사분의 일의 n제곱보다는 작을 때 이 그래프와의 두 교점 A, B가 여기 사이에 A가 있고 여기 사이에 B가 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K에 대해서 이십 이하의 자연수 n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K가 일일 때 K가 일일 때 십육분의 삼 n제곱보단 커 나왔고 이 사분의 일 n제곱보단 작거 나왔다. 그래서 n제곱으로 우리가 범위를 구해주면 사 곱하면 팔보다는 커 나왔고 여기다가 삼분의 십육 곱해주면 삼분의 삼십이보다는 작거 나왔다라는 거지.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은 삼일 때 만족한다라는 거. 여기가 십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 k가 이면 k가 이면 십육분의 삼 n제곱은 k가 이니까 사, 사분의 일 n제곱. 그래서 n제곱은 십육보다 커 나왔고 삼분의 육십사보다는 작거 나왔다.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n는 존재하지 않아. 자연수 n은 존재하지 않는다. 얘가 이십 점 얼마 얼마니까. 응, 잠깐만. 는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서 여기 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여기. 여기는 같아지면 여기가 교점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밑에서 생겨야 돼. 는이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는. 그래서 는 여기 없는 거야. 는 이렇게. 음, 음. 여기 는이 없고 여기 는이 없고. 그래서 바꾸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K가 삼일 때, K가 삼일 때 n제곱의 범위 구해주면 삼십이보다는 크고 K가 삼일 때, 그 다음에 삼분의 이백오십육보다는 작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n은 육이고 K가 사일 때 이거 다 계산해야 돼. K가 사일 때는 육십사보다는 크고 n제곱이 삼분의 오백십이보다는 작거나 나왔다. 얘가 백칠십 점 육 얼마 얼마 이렇게 가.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n은 구. K가 오일 때는 백이십팔보다는 크고 n제곱이 삼분의 오백십이. 아, 여기가 오백십이고 사일 때가 사일 때가 이백오십육, 삼일 때가 백이십팔. 이렇게. 그래서 이때 만족하는 n은 십이랑 십사. K가 육일 때는 이백오십육보다는 크고 n제곱이 삼분의 천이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n은 십칠, 십팔. K가 칠일 때는 오백십이보다는 크고 n제곱 삼분의 이공사팔. 그래서 여기서는 n이 존재하지 않고 그 이후부터는 이십. 지금 n이 이십 이하의 자연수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이십의 제곱인 사백을 넘어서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만족하는 건 삼, 육, 구, 십이, 십삼, 십칠, 십팔이 되면서 다 더해주면 칠십팔이 된다라는 거. 다 구해주시면 돼요, 일일이.